일 년 동안 지금 전부 다 일한다고 고생하셨으니까 일 주년 기념으로 오늘은 의성 여행을 하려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네, 오늘 하루는 일하지 마시고 의성 여행하면서 의성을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고향이 어디신가요?
구미, 포항, 대구.
어, 그러면은 의성에 오신 거는 이 공무원 임용하시고 처음 오신 거네요.
네.
맞죠? 의성사랑 상품권 십만 원인데 요거를 받으시고 요걸로 의성 관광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받아가시죠.
네, 아, 안녕하세요. 신규 공무원 일 년 차 됐는데.
아, 일 년 됐어요?
네.
어.
격려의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정말 축하드리고 일 년이란 세월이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을 건데 잘 이겨나가는 것 같고 보기 정말 좋습니다. 앞으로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제 의성 여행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먼저 밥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도착을 했습니다.
찍어도 돼요? 네. 사진 필수 코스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근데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약간 얼큰하고
그리고 좀 깔끔해요. 그리고 좀 쫄깃해. 음, 진짜 맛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삼만 이천 원 지출했습니다. 일 년 일 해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으세요?
어떻게든 일은 하고 있는데 아직 너무 부족한 느낌? 일 년 해보면 흐름을 알 것 같다 했는데 아직도 그냥 알 것 같기만 하고 정확하게 막 딱 떨어지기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좀
나는 일단 면에 있다 왔으니까 군청도 이번 칠월 첫 발령이긴 했는데 가끔씩 이제 <laughs> 민원인분들 전화 와서 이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나요? 물으면 내가 그럴걸요? 일단 제가 다시 찾아보고 연락드릴게요.
맞아, 맞아.
<laughs> 바로 맞습니다 이런 말을 잘 못하겠어.
잠시만요라는 말을 진짜 많이
어, 맞아 맞아.
제가 확인해보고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어, 맞아 맞아. 민원대 있으면은 바로 선 이게 바로 손님들이 오잖아. 그러니까 내가 잠시만요가 잘 안 돼.
아.
지금 당장 해결 안 하면은 이분들은 찾아오셨기 때문에 해결 받고 가셔야 한단 말이야. 전화는 뭐 기다려줄 수 있거나 하는데. 그래서 내가 그래서 좀 많이 민원인들한테 혼나지. 일하다 보면은 의성 군청 쪽이나 아니면 면에 있으면 면에만 있고 딱 퇴근해야 되니까 뭐 다른 면에 뭔가 놀러 가는 경우가 좀 없는 것 같고.
출장 가는 일 아니면 못 놀러.
난 또 출장도 카페 라인으로 가거나 이런 건 없어서.
그래서 이런 거 하는 게 또 네, 그래도 평소에 못 가봤던데 가보고 하는
아, 예. 네.
저 고운사도 진짜 궁금했는데.
낙엽으로 사진 찍으면 음, 좋을 것 같아.
지금 진짜 예쁠 것 같아. 오, 예쁘다. 오, 진짜 예쁘다.
차를 타고 고운사에 와봤는데 와보시니까 어떤가요?
단풍이 이쁘고요. 일단 고운사가 되게 넓어요.
음.
차 타고 안까지 들어오시는 걸 추천.
맞아요. 근데 걸어서 와도 충분하게 강아지 있거나 이러면 산책하면서 걸어와도 이게
어, 맞아.
음.
높지가 않아요. 경사가 안 높아가지고.
어, 맞아.
음.
응.
그거 그래서 산책하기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고운사가 천년의 사찰이라고 합니다. 네,
어.
오.
그래서 이게 조계종의 꽤 뿌리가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 절이라서 규모도 꽤 크고요.
음.
단풍도 너무 예쁘고요.
안에 카페도 있고.
단풍이 진짜 예뻐. 응, 카페도 있고.
저희 한번 쭉 돌아볼까요? 이렇게? 빙글?
좋아요.
어, 이게 아니야. <laughs>
근데 호랑이 벽화는?
벽화? 네. 벽화 여기 어디?
바로 여기 뒤에 있습니다.
아, 여기 있다. 아.
어느 각도에서 봐도 그 호랑이 눈이 사람을 쳐다보는 것 같다고 하는 그런,
그래서 유명한 거구나.
네.
이게, 이게 어디서 봐도 얘가 나 보는 것 같아. 진짜 나 보는 것 같아.
오. 진짜 저 계속 쳐다보는 것 같아요.
여기 한옥을 개조한 카페가 있는데 근데 카페 진짜 예뻐요.
예쁘다. 우와.
음. 다 해서 이만 이천 원. 여기 디저트 받았고요. 한 입씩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응, 난 팥이야.
저도 파.
넌 뭐야?
땅콩.
맛있어? 응. 이게 모양이 홍성 시래기처럼.
<laughs>
마늘. 굉장히 꾸덕하다. 완전 찐득찐득하다.
음.
커피랑 먹으면 짱.
조문국 사적지 확실히 풍경이 이쁘네요.
아, 너무 예뻐요.
어, 여기 야경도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여기 산책하기도 진짜 좋아요.
음. 음.
낮에도 이쁘고 밤에도 되게 이쁘고.
연인과 함께 오길 추천.
함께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밝을 때 의성을 돌아보기에는 솔직히 주말 아니면 어려운데 음, 좋은 것 같아요.
음.
좋았습니다.
평일에.
그래도 한 네 시간 여행하고 돌아왔죠.
음.
저희 입사 일 년 맞이해서 이렇게 여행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밝을 때 풍경 구경하는 게 이렇게 예쁠 줄 몰랐어.
그래서 좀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기회가 또 있어가지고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이제 여기를 많이 구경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V_LOG 한다고 또 여기저기 여행 다닐 수 있어서 좋았고, 저희의 영상이 좀 잘 그 구독자 여러분들께 또 좋은 인상을 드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맞아. 뭔가 근데 돈도 많이 안 들었고 맞아. 풍경 위주로 구경 다니기에 음, 좋았던 것 같아서 많이 그냥 가볍게 여행 다니시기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희 일 주년으로 이렇게 한번 했으니까 내년 십일월 이 주년으로 한번 더 갈까요?
어, 좋아요.
좋아요.
그때는 가고 싶은 곳 한 곳씩 잡아와가지고 코스를 좀 더 제대로 짜서 가보고 싶은 곳 다 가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네. 네.
이 주년 힐링 여행도 같이 갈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디 어디 갔으면 좋겠다, 뭐 어디 갈 것이다, 뭐 이런 걸 한번 해주시죠.
근데 나는 고운사 가고 싶은데.
<laughs> 아니, 이 연기로 말고 그냥 나는 그냥 고운사 한번 가보고 싶다 하면서.
칼국수를.
아, 날씨 좋다.
<laughs>